네, 오늘은 돗지비 방패로 폭탄공을 막아라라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우리가 다목적실에 가서 할 건데 다목적실 공간을 선생님이 파란색 선으로 반 나눠놓고 양쪽 끝부분에 빨간 선으로 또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 빨간 선에 있는 공간 안에 있는 공간에 집이라고 할 거고요. 여기는 2점 구역이에요. 파란 선과 빨간 선 사이에 있는 공간을 마당이라고 할 거고요. 여기는 1점 공간이에요. 각 팀에서는 공격과 수비를 정할 건데 공격하는 친구는 폭탄공을 상대팀 쪽으로 던져서 보내고 2점으로 많이 보낼수록 좋겠죠?
네.
그리고 수비하는 친구들은 돗지비 방패로 날아오는 폭탄공을 막아주시면 돼요. 2점 안에 떨어진 폭탄공은 다시 주워서 던질 수 없어요. 하지만 1점 마당 안에 떨어진 폭탄공은 다시 주워서 던질 수
있어요.
네. 제한 시간 안에 상대팀 쪽으로 폭탄공을 많이 그리고 2점에 더 많이 보내서 점수를 많이 얻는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혹시 선에 공이 걸쳐 있다면 1점 마당으로 계산하도록 할게요.
네.
2점에 정확히 안에 선에 걸쳐지지 않고 들어간 것만 집 안에 들어간 2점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선생님 2분 타이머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빨리 던져주세요. 공격 시간이 얼마 없어요. 여기까지 49점이니까 이쪽 팀의 승리입니다. 준비, 시작! 오! 자유 잘 막는다. 막아, 막아! 그렇지!